안녕하세요, 팀모터스입니다. 쌍용 체험에 차량 입고되었고요. 에코파워팩을 장착을 했습니다. 지금 유라이브 알바트로스 2와 조인 해드렸고요. 에코파워팩은 지금 우측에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에코파워팩은 1시간 충전으로 60시간 사용이 가능한 인산철 보조 배터리고요. 지금 우측에 이렇게 끝에다 장착을 해서 트렁크 공간을 최대한 많이 확보할 수 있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자, 2000회 충방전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7년의 수명을 자랑하는 에코파워팩을 체어맨 차량에 작업을 했습니다. 배터리가 뒤에 있기 때문에 뒤에 바로 배터리 밑에다 작업을 해서 최대한 배선을 짧게 해서 효율을 높였습니다. 자, 이상 팀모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